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관한 소신 발언 후 연일 정치권으로부터 공격을 받고 있는 자우림 김윤아가 자신의 입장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김윤아의 소속사 인터파크 엔터테인먼트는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당사 소속 아티스트 김윤아 씨의 SNS 게시물과 관련하여 이는 결코 정치적인 입장을 피력한 것이 아니었다. 환경오염에 대한 우려와 아쉬움을 표한 것이었음을 분명하게 말씀드린다. 당사와 아티스트는 어떠한 경우에도 정치와 결부되어 논란이 되지 않기를 희망하며 아티스트에 대한 지나친 비방이나 명예훼손, 모욕 등의 위법 행위는 자제해 주시길 요청드린다라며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와 관련해 발언했던 자신에 대해 비난하던 여론을 향해 당당히 맞서던 초기의 모습과 달리 한풀 꺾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김윤아는 지난 8월 24일 자신의 SNS에 RIP 지구라는 글귀가 적힌 검은 화면과 함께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에 대해 쓴소리를 남겼습니다. 며칠 전부터 나는 분노에 휩싸여 있었다. 블레이드러너 플러스 4년에 영화적 디스토피아가 현실이 되기 시작한다. 방사능비가 그치지 않아 빛도 들지 않는 영화 속 LA의 풍경. 오늘 같은 날 지옥에 대해 생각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김윤아의 글이 공개된 후 그를 옹호하는 여론과 비판 여론이 뒤섞이면서 김윤아의 계정은 난장판이 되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사안에 대해 자신의 소신을 밝힌 김윤아였지만 일부 네티즌들은 그의 과거 행적을 꼬집으며 비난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 김윤아는 말로만 듣던 그분들이 친히 댓글 달러 와주시다니 직접 만나는 건 오랜만이에요라며 악플에 대한 쿨한 대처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김윤아의 발언에 대해 전 새누리당 의원이었던 전여옥은 제2의 청산규리라는 표현을 하며 맹비난을 했습니다. 김윤아 씨가 후쿠시마 처리수 방류에 대해 지옥이다라며 격분했다. 후쿠시마 처리수 방류에 대해 며칠 전부터 분노에 쌓여 있었다는데 며칠 전부터 격분하면 말이 안 된다. 2011년 후쿠시마 사고 때부터 지옥불같이 분노에 쌓여 했다. 2011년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일어났을 때 처리도 안 된 오염수가 방류됐지만 이번에는 처리수다. 2016년과 2019년 김윤아 씨는 일본 먹방러로 끝내줬다. 젊은 친구들은 가수 김윤아가 아니라 오사카, 삿포로 먹방러인 줄 알기도 한다. 문제는 중국이 더 심각하다. 처리도 안 된 채 마구 쏟아내는 중국 원전 3중 수소가 후쿠시마의 50배다. 문재인 때 후쿠시마 방류는 일본 주권이라고 강경화가 말했다. 문재인 정부 시절인 2020년 10월 15일 후쿠시마 아무 문제없다고 정부 TF 보고서 내놓고 24일 문재인은 후쿠시마 방류 반대한다는 글을 올렸다. 2020년과 2023년 문재인은 같은 사람이냐? 2016년 일본 먹방러 김윤아와 2023년 후쿠시마 지옥 김윤아는 진짜 같은 사람인가? 제2의 문재인이 목표인지 제2의 청산규리가 롤모델인지 몹시 궁금하다라며 2008년 미국산 소고기 광우병 반대 촛불 집회에 참석해 미국 소를 먹느니 청산가리를 입에 털어 넣겠다라고 발언해 청산규리라는 별명을 얻게 된 배우 김규리와 비교하며 김윤아의 발언에 대해 비난의 수위를 높였습니다.
한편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는 최근 어떤 밴드 멤버가 오염처리수 방류 후 지옥이 생각난다고 이야기한 걸 들으며 개념 연예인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개념 없는 개념 연예인이 너무 많은 것 아닌가. 문학의 이권을 독점한 소수 특권 세력이 특정 정치 사회 세력과 결탁해 문화예술계를 선동의 전위대로 사용하는 일이 더 이상 반복돼서는 안 된다. 자유가 없는 문화는 죽어버린 문화. 부당한 권력에 저항하는 투사인 척하지만 북한 인권이나 북한 주민들의 참혹한 상황에 입도 열지 않는다면 그것은 이율배반 아닐까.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질까? 결국 따돌림, 낙인찍기, 이권 나눠먹기 카르텔 때문 아닐까. 반복돼선 안 될 악습이라며 자우림 김윤아에 대해 개념 없는 연예인이라는 표현을 하며 공개적인 비판을 하기도 했습니다. 과거에 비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영향력이 커진 연예인들은 그들의 행동과 말 한마디 한마디에 상당한 파급력을 가지게 됩니다. 때론 그들의 언행이 현실과 상당한 괴리감을 가지더라도 팬덤으로 이루어진 지지층은 분별 없이 무조건적인 옹호를 하며 기정사실로 치부해버리기도 합니다. 연예인이 공인인가라는 말에 대해서는 여전히 논쟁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국가나 사회에 관계되는 일에 종사하는 인물이라는 공인이라는 말의 사전적인 범주에는 연예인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과거 한 방송에서 우리가 공식적으로 공인은 아니지만 공인의 성격을 띠고 있어요. 왜냐, 우리가 하는 행위가 관객들이나 청소년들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거든요 라고 말했던 원로배우 이순재의 말처럼 대부분의 대중은 연예인들에 대해 그들이 사회에 끼치는 영향력에 큰 의미를 부여하며 공인으로서 인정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연예인들 스스로도 공식 석상에서 자신들을 공인으로서 지칭하는데 주저함이 없습니다. 하지만 공인으로서 공공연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힘을 가진 만큼 그에 따른 책임감 또한 감당해야 할 부분이기도 합니다. 장예찬 국민의힘 청년 최고위원은 김윤아 씨든 누구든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는 자유가 있지만 공적인 발언에 대해서는 무거운 책임을 져야 된다는 걸 깨달으면 좋겠다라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유명인이라고 해서 정치적 성향을 감추라는 말이 아니며 소신 발언을 자제하라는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하지만 자유롭게 의견을 표현하는 것과 정치적인 선동은 분명히 그 목적이 다르게 받아들여지는 것 같습니다. 언젠가부터 유명 셀럽들의 정치적 활동이 눈에 띄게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소신발언이라는 포장하에 자신들의 정치적 성향을 드러내며 대중을 선동하는 일에 나서기도 하는 일부 연예인들의 모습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도 있습니다. 유명인들이 대중에게 끼치는 영향력이 높아진 만큼 그들의 발언과 행동이 가지는 무게에 대해 한 번쯤은 더 고민해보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